안녕하세요. 한국전기오유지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전기설비 문제풀이를 시작을 하겠는데요. 문제풀이 하실 때 주의사항을 좀 하나 말씀을 드리면 얘네들 같은 경우는 어떠한 이론 내용을 진행을 하는 정규반인 형태가 이제 아니라 문제풀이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문제풀이 위주로서 설명이 된다. 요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시고, 간단하게 요약 정리를 제가 먼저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유사 문제들을 풀 형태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같은 유형이 이제 있는 것들은 제가 빠르게 이제 넘어가면서 어떤 큰 주제, 핵심이 되는 것들 위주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유사 문제는 여러분들이 같이 묶어서 한번 풀어보시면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문제 한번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 제본을 따로 떼서 요 앞에다가 이제 놓고 같이 이제 교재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설비 같은 경우는 요렇게 맨 처음에 이제 전선 및 전선의 접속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먼저 간략하게 전선 및 전선의 접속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리자면, 맨 처음에 이제 나오는 건 전압의 구성입니다. 자, 우리 전압 같은 경우에는 일단 크기에 따라서 직류와 저압과 고압, 그리고 이제 특고압으로 이제 구별이 되죠. 그리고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직류와 교류를 이제 구별하게 되는데, 직류를 이제 우리는 DC, 교류를 AC라고 이제 하고요. 직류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750V 이하, 그리고 교류는 600V 이하였는데 이게 21년도 KEC 규정으로 바뀌면서 바뀌었죠. 직류 같은 경우는 1500V 이하, 교류 같은 경우는 1000V 이하. 이게 뭐 굳이 따지면 이제 외국 기준으로 이제 유럽 기준으로 해서 무역 때문에 이제 규정이 바뀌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뭐 그런 것까지는 알 필요는 없고요. 고압은 특고압이 7000V 이하이기 때문에 이 사이가 이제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고압의 형태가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게 되고요. 이 중에서 교류 요거 하나를 좀 얘기하자면 1000V를 초과하고, 요게 이하이기 때문에 1000V를 초과하고 7000V 미만, 이거를 우리는 교류의 고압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전압과 이제 관련된 문제는 가장 설비에서 기본 중에 이제 기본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자, 관련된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은 문제는 1번부터 <clears throat> 4번까지, 1번부터 4번까지가 전압에 대한 문제가 되겠고요. 자, 1번. 교류에서 저압은 몇 볼트 이하이냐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방금 전에 제가 이제 칠판에다가 이제 적은 거를 표로 하면 이제 이렇게 되는데요. 교류는 1kV 이하고 직류는 1500V죠. kV로 하면 1.5kV. 그리고 특고압이 7000V 초과이기 때문에 그 사이가 고압이 되고요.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저압을 물어봤기 때문에 교류의 저압은 1000V 이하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4번이 됩니다. 자, 2번, 3번, 4번 같은 문제인데 빠르게 봅니다. 직류로 저압은 얼마가 되겠느냐라고 했으니까 1500V가 될 거고요. 3번에 교류의 고압이에요. 그러면 교류의 고압은 1000V를 넘고 7000V 이하가 되겠죠. 특고압이 7000V니까. 그래서 정답이 4번. 4번은 특별고압을 물어봤습니다. 특별고압을 물어봤으니까 7000V를 넘는 것, 초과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5번. 자, 5번부터요. 몇 번까지냐면 9번까지인데 용어에 대한 내용입니다. 용어에 대한 내용. 자, 빠르게 한번 보면요. 5번 방전등용 안전기로부터 방전관까지의 전로, 요거를 뭐라고 하냐면 관등회로라고 하죠. 관등회로. 그래서 이건 반대로 물어보기도 해요. 관등회로가 뭐냐 찾아라. 그러면 방전등용 안전기로부터 방전관까지 이르는 전로 찾아라. 이렇게 되겠고요. 정답이 2번이 되는 거죠. 자, 6번. 요게 이제 방금 거꾸로 얘기한 거죠. 관등회로는 방전등용 안전기로부터 방전관까지의 전로. 그래서 4번이 되겠고요. 자, 7번. 자, 2차 접근 상태입니다. 가공전선이 다른 시설물과 접근할 때 가공전선과 다른 시설물의 위쪽, 옆쪽 수평거리로 몇 미터 미만인 곳에 이르는 상태냐라고 했는데 이걸 쉽게 하면 이렇게 돼요. 자, 지지물이 이제 이렇게 있을 때 만약에 이 지지물이 쓰러진다. 그러면 이렇게 포물선을 이제 그리면서 쓰러질 거예요. 얘가 이렇게 기준을 잡았을 때 이렇게 쓰러질 수도 있고요. 이렇게 쓰러질 수도 있고요. 이쪽, 이쪽. 어디로 쓰러질지 모르죠. 그래서 평면상에서 그림을 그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에서 어떤 경계선을 기준으로 바깥쪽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2차 접근 상태라고 하고요. 안쪽을, 죄송합니다. 바깥쪽을 1차 접근 상태라고 얘기를 하고요. 안쪽을, 요 안쪽을 2차 접근 상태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때 이 길이를 몇 미터로 잡냐면 3미터 미만.
미만까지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3m 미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지금은 2차 접근 상태니까 3m 미만 이거 찾아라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보통 접근 상태 요 정도는 구별을 좀 해주셔야 되고, 이 접근 상태를 알면 나중에 이제 가공선로 가공배전 쪽에 이제 들어갔을 때 경관 보안 공사가 조금 이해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정답이 4번이 되겠고요. 8번. 자, 충전부는 아니지만 고장시 충전될 위험이 있고 사람이 쉽게 접촉할 수 있는, 사람이 쉽게 만질 수 있다는 얘기죠. 기기의 도전성 부분을 뭐라고 하느냐라고 했는데 이렇게 되는 거를 KC 규정 들어오면서 만들어진 용어죠. 이때 이제 추가된 용어. 그래서 노출 도전부라고 불러요. 노출 도전부. 보호도체는 P 접지선. 요거 이제 같이 뒤에서 나오니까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9번. 전로 2에 흐르는 전류로 전로의 절연체 내부 및 표면과 공간을 통해서 선간 또는 대지 사이, 선간 또는 대지 사이에 흐르는 전류를 뭐라고 하냐면 누설전류라고 부릅니다. 지락전류는 땅으로 떨어지는 전류, 그리고 정격전류는 부하에 들어가거나 부하를 움직이게 만드는 전류를 정격전류라고 하고, 영상전류는 나중에 이제 고조파, 이론 시간에 이제 고조파 나오면서 이제 하는 얘기인데, 영상분에 해당하는 전류를 영상전류라고 이제 부르게 되죠. 그래서 정답이 2번 누설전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10번서부터 35번까지 전선의 식별 및 명칭이라고 이제 부르는데요. 전선의 식별 및 명칭. 일단 요쪽 파트에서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전선의 색깔 구별을 좀 하실 줄 아셔야 돼요. 그리고 전선의 이름을 좀 외우셔야 됩니다. 먼저 전선의 색깔 구별을 하게 되면 우리 선로상에서 선이 세 가닥이 이렇게 이제 가게 되면 과거의 얘를 우리가 기호 표시를 했는데 여기 위에서부터 그냥 1번이라고 할게요. 1번, 2번, 3번 A, B, C, 기역, 니은, 디귿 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RST라고 이제 불렀죠. RST. 그래서 변압기 세대를 기준으로 1상, 2상, 3상 이렇게 이제 불렀는데 요게 21년도 KC 규정부터는 이제 바뀐 거죠. 예전에 흑적청이었는데 요거를 L1, L2, L3 요렇게 이제 바뀌게 되고요. 그리고 중성선과 접지선, 중성선과 접지선을 할 때도 색깔이 이제 있었는데 얘네들도 이제 같이 바뀐 거죠. 일단 중성선은 똑같이 그냥 N이라고 쓰고요. 접지선에 해당하는 부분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접지선에 해당하는 것이 주 접지단자선이 있고 보호단자선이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접지선은 PE, Protect Us라고 해서 이걸 접지선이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갈색, 흑색, 회색, 청색, 녹황색 이렇게 이제 구별을 하게 되고요. 나중에 기능사 실기 또는 기능장 실기에서 작업을 할 때 쓰는 선을 전부 다 얘네들을 쓰게 됩니다. 갈, 흑, 회, 청색, 녹황 요렇게 이제 되는 거죠. 과거에 뭐 무슨 재색, 백색 뭐 이런 거 얘기했는데 이제 그런 거 안 쓰고 요렇게 사용한다라는 거. 그래서 전선의 구별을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선의 명칭들이 이제 있는데 전선 이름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문제 다루면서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좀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문제 한번 볼게요. 10번. 전선상의 식별에서 중성선은 어떤 전선 색깔을 사용하느냐라고 했는데 방금 설명한 거죠. 자, L1, L2, L3, N 중성선 그리고 접지선 PE 요렇게 이제 구별하고 지금 전선, 전력선에 해당하는 건 갈흑회, 중성선에 해당하는 건 청색을 쓰고요. 청색, 접지선은 황록색, 녹황색을 쓴다. 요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답이 1번 청색이 되겠습니다. 자, 11번 보호도체는 보호도체 PE죠. 어떤 색을 쓰느냐라고 했으니까 녹황색 4번이 되겠고요. 12번 여기서부터는 이제 명칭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450/750 일반용 단심 비닐절연 전선의 약호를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NR전선이라고 이제 부르고요. 그리고 뭐 우리 교재 이제 풀이들을 보면 이제 명칭들이 쭉 되어 있는데 요런 것들이 이제 그때그때 나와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를 풀이 보면서 다 외우는 게 아닙니다. 공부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풀이 보면서 외우는 게 아니라 문제에서 나오는 거 그때그때 외우시는 거예요. 그때그때. 이거는 그냥 참고용, 확인하는 참고용입니다. 이런 건. 그래서 정답이 4번 NR 전선이 된다. 13번 인입용 비닐 절연전선, 이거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거죠. OW 1번에 있는 이 OW랑 같이 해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건데 DV 전선이라고 하고요. 이 뒤쪽에 V가 vinyl, 비닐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공부하실 때 좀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 뭐 예를 들어서 R 그러면 rubber, 고무 얘기하는 거고, N 그러면 네온을 얘기하는 거고, 뭐 이런 것이 있어요. 그 중에서 요거 V는 vinyl, 비닐을 뜻합니다. 그래서 비닐 들어갔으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V는 들어간다라는 거. 정답이 3번 되겠고요. 14번 방금 얘기한 거죠. 고무절연전선 rubber 들어가는 1번 되겠고요. 15번 폴리에틸렌 절연전선의 기호는 뭐냐라고 했는데 이제 IC라고 합니다. IC. IV는 비닐절연전선이고요. 그냥 그 다음에 OW 요거는 옥외용 비닐절연전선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옥외용 비닐절연전선은 나중에 이제 우리가 3장 옥내배선공사에서도 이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기억을 좀 해두시고요. 그래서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걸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DV는 아까 나왔던 문제죠. 인입용 비닐절연전선. 그래서 폴리에틸렌 절연전선은 IC라는 기호를 쓴다. 자, 16번 옥외용 비닐절연전선 OW. 17번 같은 문제죠. 옥외용 비닐절연전선 OW. 18번 FL, 보통 형광등을 F라고 이제 쓰거든요. 플럭스 써갖고. 그 다음에 L은 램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전선의 명칭은 형광방전등용 전선, 요렇게 이제 되는 거죠. 자, 다음 19번. 기기배선용 유연성 단심 비닐절연 전선은 이제 뭐냐라고 이제 얘기했는데 요거 NFI라고 쓰고요. 정답이 2번이 됩니다. 뭐 다른 거는 뭐 그냥 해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0번 방금 나오는 거죠. NRV라고 표시되는 거, NRV는 뭐냐라고 이제 되는데 지금 19번 같은 경우에는 NFI였고요. NR 단심 비닐 절연 전선이었죠. 자, 그래서 여기는 NRV, R rubber 들어가는 거예요. Rubber. 그래서 고무가 이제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요거 두 개가 고무 들어갔으니까 1번하고 4번은 빠지는 거죠. 그래서 N은 또 뭐라고 그랬어요? 네온이죠. 그래서 네온이 이제 반드시 들어가고 V가 vinyl, 비닐이라고 했으니까 3번이 되겠죠. 고무절연, 비닐시스, 네온 전선. 그래서 공부하실 때 참고하시면 돼요. 네온, rubber, 고무, V, vinyl, 비닐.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1번. 자, ACSR. 보통 이제 철탑에서 이제 많이 쓰는 거고, 강심, 알루미늄, 합금 연선이라고 이제 부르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4번 되겠습니다. 4번. 자, 다음 22번.
자, 저압 절연 전선으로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안전관리법에 적용을 받는 것 이외에 KS에 적합한 것으로 사용할 수 없는 전선은 뭐냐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고요. 자, 22번 같은 경우는 우리 규정에서 보면은 122.1 조항으로 이제 들어가 있고 거기에 이제 명시가 되어 있는 거를 그대로 갖다가 나온 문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이 3번 알루미늄 절연전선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3번. 자, 전선의 이제 특징들에 대해서 이제 나오는데요. 자, 다음 전선 중 부드럽고 도전율이 커서 옥내 배선용으로 이제 많이 쓰는 전선이 이제 뭐냐라고 이제 하는데, 우리가 이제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연동선을 이제 가장 많이 써요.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가요성이 좋다 보니까 연동선을 쓰고요. 이 부드럽다라는 이제 포인트를 좀 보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4번. 표준 연동선의 고유 저항값은 얼마냐라고 하는데 이제 암기 문제가 되는데요. 일단 지금 뭐라고 하냐면 연동선이죠. 연동선. 연동선은 58분의 1. 뒤에는 그냥 생략해서 얘기하겠습니다. 10의 마이너스 6승인데, 자, 연동선하고 경동선이 이제 있는데요. 뭐 물론 알루미늄선도 있고 뭐 여러 가지도 있는데 이 두 가지만 좀 잘 기억해 두시면 되는데, 연동선은 58분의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이고요. 그래서 정답이 4번이고요. 경동선은요, 55분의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이에요. 즉 1번이 경동선인데 하나는 55, 하나는 58. 이건 기억이 나는데 연동선인지 이제 경동선인지가 헷갈리는 거예요. 어디에서? 시험장에서. 우리가 지금처럼 연습해서 풀 때는 헷갈려도 되죠. 아, 맞아. 아, 이거였었어. 하면 되는데 시험장에서는 이게 치명적인 거죠. 그래서 그냥 암기 요령을 조금 설명을 좀 드리면, 지금 연동은 동그라미, 동그라미 들어가죠. 경동은 요 밑에 밖에면 이제 안 들어가는데 요건 요 동그라미 많이 들어가잖아. 좀 위쪽에 이제 배치되잖아요. 그래서 동그라미, 동그라미, 연동. 그 다음에 이제 경동, 기역자로 이제 가는 거, 기역자로 가는 거, 요거는 55. 요렇게 외우셔도 돼요. 뭐 그냥 암기 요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동, 해서 처음부터 이제 동그라미 나오니까 58, 요렇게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암기 요령입니다. 그래서 정답이 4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25번 공칭단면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단선과 연선에서 단선은 지름을 기준으로 하고 연선은 여러 가닥의 면적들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공칭단면적이라고 하면은 소선수와 소선지름, 그 다음에 단위는 미리미리 제곱, 연선이죠. 그 다음에 굵기를 나타내는 건데, 단면적은 전선 전체에 대한 면적이기 때문에 전선 전체에 대한 거는 공칭단면적이라고 하지 않죠. 그래서 보통 3번이 이제 틀렸다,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 좀 많이 나왔던 문제고 참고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6번. 저하복내 배선 공사를 할 때 전선의 굵기를 결정하는 요소가 아닌 것을 이라고 했는데, 전선의 구비 조건에 관련된 내용이죠. 허용전류, 기계적 강도, 전압 강하, 이 세 가지 같은 경우는 전선의 3요소라고 할 만큼 가장 중요한 거를 얘기를 하고, 이거 외에도 고유저항이 작아야 된다, 도전율이 높아야 된다, 비중이 작아야 된다, 뭐 내열성이 좋아야 된다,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이제 있죠. 전선의 구비 조건이라고 하고요. 색깔하고는 관계가 없죠. 전선의 색깔 같은 경우는 우리가 표시법에 의해서 L1은 갈색, L2는 흑색, L3는 뭐 회색, 중성선은 뭐 청색, 이런 걸 이제 나누는 거지, 굵기하고 이제 관련된 게 아니죠. 그래서 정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 27번. <clears throat> 전선의 재료로 구비해야 될 조건이 아닌 거. 자, 27번하고 관련된 문제가 쭉 이제 있을 텐데 요거 한 문제만 수록을 했어요. 왜냐하면 요거 하나만 보더라도 충분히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구비해야 될 조건이 아닌 거라고 했는데, 기계적 강도, 강도가 세야죠. 그래서 클 건 맞고요. 가요성, 말랑말랑하고 내가 자유롭게 움직여주면 좋을 거고요. 고유저항이 크게 되면 전류가 흘러가는 걸 방해하기 때문에 고유저항은 작을수록 좋겠죠. 도전율이 커야 되는 거죠. 그래서 3번이 틀렸고요. 비중은 가벼울수록 좋겠죠. 그래서 정답이 3번. 자, 28번. 자, 연선 결정에 있어서 중심소선을 뺀 총수가 2층이다. 총수는 몇 가닥이냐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자, 이 중심소선수가 이제 무슨 얘기냐면 도체가 이렇게 있을 때 요게 중심이라고 하고요. 여러 가닥이 이렇게 이제 물려 있는 거예요. 이때 중심 소선을 제외한 나머지를 여기를 1층, 요거를 2층이라고 이제 부르게 되고요. 총 가닥수가 몇 개인지를 계산하는 식이 요거 n은 1 플러스 3n에 n 플러스 1이라고 하는 식이에요. 얘가 뭐 해설에도 이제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가 1층, 여기가 2층. 지금 문제에서 2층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n에다가 2를 갖다가 집어넣으면 총 19가닥이 나옵니다. 19가닥. 그래서 정답이 3번이 되는 거예요. 자, 조금 더 쉽게 한번 해볼게요. 29번. 자, 이번에는 3층이에요. 그러면 방금 얘기한 풀이, 지금 29번이죠. 풀이 1 플러스 3n의 n 플러스 1이라고 하는 식, 3n의 n 플러스 1 이렇게 이제 얘기해도 되는데, 자, 그거처럼 해도 되는데 이런 것도 있습니다. 층수에 따라서 정해져 있는 가닥이에요. 1층은 7가닥, 2층은 19가닥, 3층은 37가닥. 보통 4층, 5층까지는 이제 안 외워도 되는데, 물론 숫자 집어넣어서 계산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도 되는데 3층이라고 했으니까 바로 37 찾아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정답이 3번이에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얘는. 그리고 풀이에는 아마 얘가 없을 거예요. 얘가 없을 거니까 참고로 좀 적어주세요. 자, 30번. 점점점점 기온의 배선 명칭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데, 이게 노출배선이죠. 노출배선. 자, 다른 것들을 좀 보면요. 보통 천정은폐 배선, 바닥은폐 배선, 노출 배선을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그림을 그립니다. 그래서 바닥면 노출 배선은 없고요. 없고 이렇게 두 가지 정도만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실선으로 가는 천장은폐 배선 아니면 점선으로 가는 노출 배선 정도만 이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까지 같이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31번. 31번. <clears throat> 자, 암기 문제고요. 절연물 중에서 가교 폴리에틸렌, XLPE, 보통 이제 송전선에서 이제 사용하는 전선이 되겠고, 허용 온도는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데, 요런 거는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90도. 그리고 해설해 보시게 되면 염화비닐은 70도, 그 다음에 뭐 에틸렌 프로필렌 요것도 이제 90도 뭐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2번이 되겠고요. 자, 32번 심선입니다. 자, 우리가 캡타이어 케이블을 색깔로 구별을 할 때 2심, <clears throat> 30, 40, 50까지 이제 되는데 일단 여기까지만 할게요. 2심은 일단 확연하게 구별이 돼야 돼. 선선 색깔이 확연하게 구별하게 돼서 흑색과 백색 구별을 하고요. 3심도 마찬가지로 일단 흑색, 백색 그대로 갑니다. 4심까지도요. 근데 3심이니까 세 가닥이죠. 만약에 전력선을 사용한다 그러면 적색이 들어가고요. 안정적으로 쓰겠다라고 해서 접지선을 갖다가 첨부를 하게 되면 녹색을 써요. 그래서 접지선이 들어가면 흑색, 백색, 녹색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전력용으로 쓰겠다 그러면은 녹색이 빠지고 적색이 되는 거죠. 자, 4심은 일단 전력선 세 가닥을 쓰는 거기 때문에 흑, 백, 적 들어가고 안전하게 쓰기 위해서 접지선으로 들어가는 녹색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색깔이 어떻게 들어갔는지 정도를 한 번만 좀 생각을 해보신다면 암기하시는데 좀 이제 수월하게 외워주실 거예요. 얘는 케이블에 들어가는 겁니다. 케이블에. 자, 그래서 정답이 3번 되겠습니다. 33번. 자, 약호가 또 나오네요. 지금부터는 이제 케이블에 대한 약호고요. 폴리에틸렌 절연 비닐 시스 케이블은 이렇게 구별을 해서 할 수 있고요. 정답이 3번 EV가 됩니다. 폴리에틸렌, 그 다음에 V, 비닐, vinyl 들어가는 거. 자, 34번 VV는 뭐냐라고 이제 했는데 1번이에요. 비닐 절연 비닐 시스 케이블. VV니까 쉽겠죠. 암기하는 것도. 35번 CNCV-W. 우리가 지중해서 쓰는 케이블이고요. 요겁니다. 요거. 요거 CNCV-W 수밀형. 그래서 보통 여기가 도체용으로 이제 쓰는 거고 이게 접지선이에요. 접지선. 그리고 요거 천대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요 천. 여기에 물이 묻으면 하얀 부풀레기가 올라와요. 그래서 부풀레기가 올라와서 외벽과 내벽 여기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차단해 준다라고 해서 요거 천이 워터풀이 들어가서 W라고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22.9kV Y 결선으로 지중해서 쓰는 케이블이에요. 지중해서 쓰는 케이블. 그래서 CNCVW라고 이제 하고 동심 중성선 수밀형 전력 케이블, 수밀형 케이블이라고 합니다. 자, 36번. 전선에 안전하게 흘릴 수 있는 최대 전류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허용전류라고 한다. 얼마만큼 흘러가느냐 얘기하는 거죠. 자,